네, 다음은 488페이지 계약의 해제와 해지 가겠습니다. 자, 해제는 제는 제거할 제자고 지는 멈출 지자입니다. 제거하는 거, 계약을 제거하는 거니까 거슬러 올라가서 제거하는 거니까 소급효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해지는 멈추는 거니까 소급하는 게 아니고 그때부터 끝낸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여기 보시면은 543조 해지 해제권이 있습니다. 거기 1항에 보시면 거기 계약이란 말이 있어요. 거기 계약이란 말이 있죠. 계약. 계약. 그 다음에 계약 또는 법률의 규정이란 말이 있습니다. 계약 또는 법률의 규정. 네. 계약 또는 법률 규정에 의해서 당사자 일방이나 쌍방이 해지 또는 해제의 권리가 있는 때 그 해지 또는 해제는 상대방에 대한 의사표시로 한다. 그러면 이 계약은 뭐냐면요, 약속을 맺는 해제입니다. 그죠? 이걸 약정 해제라고 합니다. 무슨 해제요? 약속을 통한 해제권도 있고요. 법률 규정의 해제. 네, 무슨 해제도 있다? 법정 해제도 있다는 것을 암시한 겁니다. 약속 정한 해제죠. 특약을 정한 해제도 있고 법정 해제도 있다. 그 얘기죠. 그래서 해제권 종류는 무슨 해제도 있고 약정 해제도 있고 법정 해제권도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맨 밑에 3번에 1번에 딱 나와 있어요. 약정 해제권, 법정 해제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법정 해제의 사유는 이건 채무 불이행이 있을 때 하는 거예요. 채무 불이행. 잘못이 있을 땐 얘기고요. 이건 특약을 정한 해제다. 그런 얘기예요. 특약을 통한 해제, 법정 해제. 좀 이따 나오겠죠. 자, 그럼 밑에 보시면 이제 489페이지 보시면 해제와 구별되는 개념에 가지고 첫 번째가 해제와 해제 계약이 있어요. 자, 우리가 말하는 보통 그 해제는 표시하면 이거 해제는 별 하나짜리가 딱 가는 거예요. 일방적으로 끝낸다는 얘기야. 해제, 일방적. 그 다음에 거기 있는 합의 해제, 해제 계약은 서로 합의해서 끝나는 거야. 너도 싫고 나도 싫으니까 끝내자. 네, 그러면 요거는 단독행위고 되는 거고, 합의 해제는 뭐다? 이건 계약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합의 해제하고 차이는 단독행위냐 계약이냐 그 차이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합의 해제하게 되면요, 합의한 내용대로 들어가면 돼요. 다른 내용은 없습니다. 그래서 밑에 관련 판례에 묵시적 합의 해제가 있다는 것 한번 읽어보시면 됩니다. 명시적으로 합의 해제할 수도 있고 묵시적으로도 합의 해제할 수 있다는 것. 네, 밑에 3번 보겠습니다. 합의 해제 효과입니다. 자, 합의 해제하게 되면 원상회복됩니다. 그래서 합의 해제, 이거 같은 거죠. 합의해서 해제하게 되면 네, 소유권 자동 복귀합니다. 소유권 자동 복귀한다는 거 하나 더 있고요. 그 다음에 넘기셔가지고 그 다음에 니은 있습니다. 거기 보시면은 관련 판례가 있어요. 합의 해제는 손해배상 문제가 발생하느냐? 아니, 합의한 내용대로 가면 되는 거지. 지금 여기 이제 여기 뭐 해제 같은 경우는 이제 이건 체불을 문제 삼는 해제거든요. 예를 든다면 체불을 문제 삼는 해제는요, 당연히 무슨 배상이? 손해배상 문제가 당연히 붙게 돼 있어요. 근데 합의 해제는 합의한 내용대로 가면 되는 거지. 그죠? 별도로 무슨 배상? 손해배상 문제는 없을 것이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 관련 판례 첫 번째 것이고요. 그 다음에 합의 해제가 됐을 때, 이 법정에 했을 때는 그 받은 날로부터 이자를 붙여야 되거든요. 돈 돌려줄 때 받은 날로부터 이자를 붙여줄 때 있어요. 그러면 합의 해제는 합의한 내용대로 가면 되기 때문에 이 받은 날로부터 이자 붙여준다는 이 이야기도 적용할 필요는 없지 않느냐 그 얘기예요. 이건 이제 법정 해제하는 얘기고, 그러니까 합의한 내용대로 가면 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자, 밑에 이제 2번에 해제와 취소가 있습니다. 해제 취소. 자, 해제 취소는 단독행위의 취소도 있고 또 계약의 취소도 있고 또 합동행위의 취소도 있어요. 그래서 이걸 묶어서 타이틀 제목을 이렇게 적었죠. 총칙에서 뭐의 취소다? 법률행위의 뭐다? 취소다. 이런 말을 적어줍니다. 근데 해제는 단독행위를 해제한다는 말은 없어요. 또 합동행위를 해제한다는 말은 없어요. 있는 건 뭐밖에 없다. 예, 계약의 뭐다? 해제.
그래서 타이틀 제목이 계약의 해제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적용 범위가 다르다. 그래서 여기 적용 범위 해제는 계약에서만 인정되고, 그 다음에 취소는 뭐다? 모든 법률행위의 취소, 적용 범위가 다르다는 거. 다음 취소는 조문에 있는 것만 가지고 써야 돼요. 조문에 있는 것만. 그래서 조문에서 5조, 10조, 13조, 미피피, 그 다음에 109조 착오, 그 다음에 110조 사기. 이 조문만 가지고 취소 사유가 있다. 즉 법정되어 있다 그입니다. 그래서 취소는 법정된 것만 가지고 취소를 논의해야 되지, 당사자 약속을 정한, 특약을 정한 약정에 의한 취소는 인정하지 않는다. 아셨습니까? 약정 취소는 절대 인정하지 않습니다. 근데 해제는 조문에 있는 해제도 있어요. 아까 544조 이행지체 예를 든 겁니다. 546조 이행불능, 이런 조문에 한 해제도 있지만, 즉 법이 정된 해제도 있지만, 아까 얘기했습니다만 약속을 정한, 특약을 정한 약정 해제도 존재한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두 번째 발생 사유는 해제는 법정 해제도 있고 약정 해제도 있습니다. 취소는 법정 취소만 있지 약정 취소는 없습니다. 다음 행사 기간을 보게 되면 취소는 추인할 수 있는 날로부터 3년, 법률 행한 날로부터 10년 내 행사도 되어 있습니다. 조문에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형성권입니다. 역시 이건 이제 제척기간의 대상이 되고요. 또 해제도 10년 내 행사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쪽도 어차피 아무리 길어도 10년이고 이쪽도 어차피 길어야 10년입니다. 이건 조문에 있습니다. 그래서 형성권이기 때문에 이쪽 저쪽 아무래도 10년이고요. 자, 효과를 보게 되면 해제는 아까 했습니다만 해제에서 무슨 회복도 해야 되고요. 선악 묻지 않고 원상 회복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실제 무슨 배상? 손해배상 들어가서 공격해야 됩니다. 근데 취소하게 되면 처음부터 무효가 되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부당이득 반환하면 그걸로 끝납니다. 무슨 이득이요? 부당이득 반환하면 끝납니다. 여기는 별도로 손해배상 문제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이거 위치를 보게 되면 이 취소는 총칙에서 논의했던 것이고 어디요? 총칙. 해제는 이건 어디서? 채권법, 계약법에서 논의하는 것이죠. 자, 그런 차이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우측에 해제와 해지가 있습니다. 해제는 아까 얘기했어요. 제거하는 거예요. 제거. 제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올라가서 제거하는 거니까 이건 뭐예요? 거슬러 올라가죠. 소급해서. 해지는 뭐예요? 지는 멈출 지자죠. 멈춘다는 거죠. 그래서 뭐야? 이건 그때부터 소급표가 없습니다. 소급표가 있는 거고. 그래서 소급표가 있는 이거는 해제는 뭐다? 원래 상태로 돌려놓는 원상회복이 되는 것이 맞고요. 이건 그때부터니까 이건 청산 의무야. 청산하고 간다. 청산 의무로 갈 수밖에 없다는 거. 거슬러 올라가느냐 그때부터냐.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실권약관입니다. 자, 이것도 이제 판례 가볼게요. 492페이지 중도금하고 잔금 실권약관 판례입니다. 아, 요건 이렇게 들어갔어요. 특약을 맺어요. 중도금을 안 주면 자동 해제된다 라는 특약을 맺습니다. 자, 이거는 또 비교할 게 뭐냐면 이거예요. 잔금을 주지 않으면 무슨 해제한다? 자동 해제한다는 특약을 맺습니다. 자, 이 특약은 전부 다 유효합니다. 전부 다 유효합니다. 예, 법정 해제에 관한 규정은 전부 다 임의 규정이기 때문에. 근데 이 특약은 유효한 건 좋은데, 이제 실제로 중도금을 안 줬을 때, 이런 일이 발생합니다. 자, 자동 해제 특약이 뭐함으로? 자동 해제 특약이 뭐함으로? 유효함으로. 따라서 자동 해제된다. 그러면 이 지문은 맞아요. 근데 이쪽에 실제로 약속대로 잔금을 안 줬다. 실제로 뭘 안 줬다? 잔금을 안 줬다. 그러면 자동 해제 특약이 유효함으로 이 계약은 자동 해제된다. 그러면 이건 틀린 지문이더라. 왜 그럴까 봤더니 이유는 여기 있습니다. 중도금 줄 때, 뭐 줄 때? 중도금 줄 때는 매도인 갑은 뭐가 아니고 변제기가 아니고 을만 변제기죠.
그죠? 그러면 중도금 줄 을은 무슨 자예요? 선이행 의무자죠. 따라서 선이행 의무자가 중도금을 안 주게 되면 이건 바로 이행지체에 빠지기 때문에, 뭐에 빠지기 때문에? 이행지체가 되기 때문에 자동 해제된다는 말이 맞아요. 근데 잔금 줄 때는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파는 갑은 변제기도 되고 사는 사람도 변제기죠. 서로서 무슨 관계예요? 동시행관계입니다. 따라서 잔금을 주지 않아도 저쪽에서 뭐 주지 않는 이상은, 등기 서류 주지 않는 이상은 뭐가 아니기 때문에 이행지체 이단이다? 아닙니다. 따라서 자동인다는 말은 틀렸다는 얘기예요. 따라서 이와 같은 경우에는 매도인께서 등기 서류를 제공해서 뭐에 빠뜨린 다음 이행지체에 빠뜨려야지 계약이 자동 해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키워드는 뭐예요? 중도금인지 아니면 뭐인지 잔금인지 조심할 것. 결국 여기도 이행지체이다 아니다 따지는 겁니다. 중도금 줄 때 갑은 변제기가 아니고 을은 변제기죠. 잔금 줄 때는 서로서로 변제기거든요. 따라서 비록 잔금을 주지 않더라도 이행지체에 빠뜨리지 않는 이상은 자동 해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중도금하고 잔금 조심하면 됩니다. 자, 492페이지 이제 해제권 발생 나왔네요. 자, 약정 해제권이 있고 법정 해제권이 있습니다. 자, 약정 해제는 아까 특약을 정한, 그죠? 특약을 정한 해제죠. 체불로 인한 이건 해제고. 그럼 궁극적으로 나중에 이쪽은 체불은 이쪽은 원상회복도 하셔야 되고, 무슨 배상? 손해배상도 해야 돼요. 자, 약정 해제는 보통은 원상회복은 해제, 원위치 시켜드리지만 무슨 배상은 없을 것이다. 손배 문제는 없어요. 손배는 반드시 귀책사유가 있을 때만 들어가거든요. 네, 그래서 맨 우측 위에 약정 해제에서는 손해배상 청구는 없다는 거 기억하시면 돼요. 자, 이제 가로 2번부터 이제 무슨 해제가 나옵니까? 법정 해제가 나옵니다. 법정 해제는 지금까지 계속 연습했었습니다. 크게 뭐하고 뭐로 나눴다? 이행, 지체, 그 다음 뭐죠? 이행, 불능. 길이 있었잖아. 이행 뭐가 있었고요? 지체. 그죠? 반대말은 뭐 있었어요? 이행, 불능.
자, 이행지체 544조입니다. 544조. 544조 들어가면 일방이 채무를 이행하지 아니한 때 상대방은 상당한 기간을 정해서 이행을 뭐하고? 최고하고 그 기간 내 이행하지 않을 때 계약을 해제할 수 있다. 그럼 지체 들어가면 상당 기간 정해서 뭐 했다고요? 최고란 말 들어가. 상당 기간 정해서 뭐 했다? 최고. 이게 키워드예요. 법정에서 이행불능에서는 최고란 단어가 나타나지 않을 것이다. 그럼 이제 요거 가지고 상당 기간 최고 가지고 조심할 게 뭘까? 네, 넘겨보세요. 거기 494페이지에 거기 2가 있어요. 2. 2. 상당 기간을 정하지 않는 최고 있습니까? 그래도 효력은 있다는 겁니다. 상당 기간 정한 최고 해야 되는데 짧은 최고도 효력이 있다는 거예요. 조심하셔야 돼요. 짧은 최고도 효력은 있습니다. 어떻게 해석하면 될까요? 상당 기간 지나서 해제권 발생하는 것으로 해석하면 된다. 그거 하나만 조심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최고를 요하지 않은 경우에 정기행위란 말이 있습니다. 무슨 행위요? 545조 얘기입니다. 무슨 행위? 정기행위라는 것이 있어요. 자, 예식장 화환 주문입니다. 어디서? 예식장에서 화환을 주문하는 것은 그때 안 갖다 주면 계약 목적을 달성할 수가 없죠. 그래서 예식 화환 주문했을 때 제따 놓으면 이때는 뭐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뭐 할 필요 없이 최고 없이 바로 뭐 할 수 있다? 해제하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정기행위는 특수한 이행지체이기 때문에 최고 없이 바로 해제할 수 있다. 그러나 당연 해제는 아닙니다. 우리 시험 공부할 때 해제, 해지, 해제는 당연 해제란 말은 없어요. 아시습니까? 당연 해제란 말은 아니고요. 뭐 할 수 있다? 실제로 뭐해서? 실제로 해제해야만 되는 겁니다. 아셨어요? 정기행위 조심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546조는 이행불능입니다. 뭐다? 이행불능. 이행불능은 뭐 할 필요가 없어요? 최고 없이. 그래서 495페이지 기역 밑에 니은. 니은. 최고 없이 해제권 발생.
자, 그래서 A 있고요. 그 다음에 B번 이행불능이 되면 동시이행관계는 채무하더라도 이행 징후 없이 뭐 할 수 있다? 해제할 수 있다. 지체하고 뭐하고 불능. 그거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네, 나머지 건 설명 안 드립니다. 자, 다음 페이지 넘기겠습니다. 497페이지 하나 참고합시다. 547조. 해제, 해지권의 무슨 성? 불가분성. 계약 당사자가 1대1이 아니고 여러 사람 대 여러 사람일 때 또는 여러 사람 대 1일 때 하는 얘기예요. 자, 갑 당사자가 갑을병 세 사람이고요. 이쪽은 정입니다. 이렇게 계약한 겁니다. 갑을병 이쪽에서 만약에 뭘 하고 싶으면 해제를 하고 싶으면 누구도 해야 되고요. 갑도 하셔야 되고 누구도 하셔야 되고 을도 하셔야 되고 병도 하셔야 됩니다. 이걸 뭐라 그러죠? 전원으로부터 정한테 행사해야 된다는 얘기고, 거꾸로 누가 해제를 하고 싶으면 정측에서 해제를 하고 싶으면 갑한테도 해야 되고 을한테도 해야 되고 병한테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정은 누구에 대해서? 전원에 대해서. 그죠? 대해서 이 정이 행사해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다음 수인 중 한 사람의 해제권이 만약에 뭐하면 소멸하면 나머지 을병도 같이 묶어서 같이 소멸합니다. 그래서 불가분성은 행사와 소멸에서 나타난다. 행사와 어디서요? 소멸에서 나타난다. 그게 몇 조? 547조. 행사의 불가분성과 소멸의 불가분성. 그래서 이와 같은 경우는 정의 계약할 때는 특약을 다는 게 좋아요. 수인 중 한 사람한테만 해도 좋다 라는 특약을 달면 편할 것이다. 근데 만약에 그런 걸 안 해놓고 그냥 단순하게 그냥 갑한테 해놓고 계약이 끝난 줄 알았더니만 다 도달이 안 되면 계약이 끝난 게 아니에요. 그래서 해제직권 불가분성, 강행규정은 아니고 무슨 규정? 임의규정. 다음 해제 효과 있습니다. 원상회복 의무와 무슨 배상이 있어요? 손해배상이 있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가봅시다.
원상회복할 때 해지의 소급효 당연한 것이고요. 자, 1번에 2번 계약의 이행으로 이전된 물권 복귀 시점. 언제 복귀할까요? 자, 갑하고 을하고 이미 다 넘어간 상태예요. 매매가 됐고 등기까지 넘어갔을 때 이 매매 계약을 뭐하면 해제하면, 네, 이 갑한테는 소유권이 언제 복귀가 되느냐 그런 얘기예요. 언제 복귀가 될까요? 해제가 되는 순간 등기는 자동 소멸합니다. 뭐 한다고요? 그래서 언제 복귀? 자동 복귀. 우리는 유인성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원인이 뭐가 되면 X가 되면 결과도 뭐가 되는 거? X가 되는 거. 우리는 무슨 성? 유인성 하지요. 그럼 이 등기는 바로 무효 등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유인성을 취한다는 태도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548조 해제하게 되면 제3자 권리를 뭐하지 못한다? 해하지 못한다. 네, 그래서 여기 499페이지 니은에 BC 체킹하세요. BC. 499페이지에 BC. 해제 전에는 제3자 선의하기는 문제될 여지가 없다. 그 이유는 해제에서는 계약 자체의 흠 때문에 계약의 효력이 뭐다? 소급적으로 소멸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해제 전에는 제3자는 선악 묻지 않고 다 보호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예를 들어 하는 걸게요. 바로 갑하고 을하고 계약을 하였습니다. 매매했고요. 그 다음에 B점 때 뭐만 줬는데, 네, 중도금만 줬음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등기가 넘어갔어요. 누구한테? 을한테. 그럼 이 등기는 유효 등기죠. 무슨 등기요? 그 다음에 코스가 시점 때 여기서 뭘 줘야 되죠? 잔금을 줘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만약에 뭘 안 줘요? 잔금 안 줘. 그래서 체불을 문제 삼아서 계약을 뭐 한다? 해제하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 해제하게 되면 이 계약은 처음부터 뭐가 돼요? 소급적 무효가 되죠. 근데 해제되기 전에 이 등기에 연결된 제3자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제3자 병은 이건 선악 물을 필요가 없어요.
뭐 묻지 않는다? 물을 필요 없습니다. 왜? 이게 유효 등기이기 때문에 다 보호를 받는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뭐 되기 전? 해제되기 전 이 유효 등기에 연결된 제3자는 예? 확실하게 갖추고 있으면 다 보호되는 거예요. 사람 묻지 않아요. 그게 몇 번? 거기 B번이에요. B번. 선의 악의 묻지 문제될 여지가 없습니다. 아시겠어요? 다만 이렇게 넘어간 게 아니고 이렇게 넘어가지 않고 이런 상태에서 만약에 해제를 하게 되면 이 등기는 무슨 등기가 돼요? 이 등기는 무효 등기가 됩니다. 무슨 등기요? 그 무효 등기가 되니까 소유자는 분명히 갑이죠. 근데 을이 만약에 이걸 제3자 병한테 만약에 팔았을 때, 예? 무효 등기니까 병도 별로 공신력이 없거든요. 근데 판례는 병이 뭐일 때, 선의하고 악의가 있을 때 누구는 보호를 해준다. 이 선의는 보호해주겠다 그 얘기예요. 그럼 방금 전에 해제 전은 뭐 묻지 않았는데 선의 악의 관계없이 전부 다 보호받을 수밖에 없었는데 뭐가 된 후는 해제된 후에 나타난 병은 선의는 보호를 받고 악의는 보호를 받지 못한다는 게 판례 태도입니다. 그래서 여기 C 체킹하시고 해제된 후는 선의는 보호가 되고 악의는 보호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연습할 게 뭐죠? 해제 기준 전 유효 등기에 연결된 제3자는 선악 묻지 않고 보호가 되는데 해제가 된 후 무효 등기에 연결된 제3자는 누구는 보호를 받고 선의는 보호받고 악의는 보호받지 못합니다. 그거 하나 체킹하시고요. 네, 다음에 이제 500페이지 가시면 원상회복 관련돼서 하나만 체킹하세요. 501페이지, 501페이지 2번의 기업 받은 이익 전부 반환. 특히 세 번째 줄에 선의 악의 묻지 않고 전부 반환입니다. 제가 원상회복은 귀책 사유가 있든 없든 선이든 악이든 받은 거 다 뭐하기 털어내는 게 원상회복입니다. 원상회복은 그런 겁니다. 귀책 사유가 있든 없든 선이든 악이든 받은 거 다 원래 상태로 돌려놓는 거. 걱정하지 마십시오. 왜? 손해배상이 밑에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551조 밑에 1번 해제와 손해배상 청구. 해제와 손해배상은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만 관계가 있는 것이 아니고 필요에 따라서 해제와 동시에 뭐다?
손해배상을 뭐 할 수 있다? 청구할 수 있죠. 원상회복도 청구하고 무슨 배상도? 손해배상도 청구한다. 다음 페이지 502페이지 가셔서 손해배상은 당연히 이행이익을 전제로 해야 되겠죠. 그래서 무슨 이익? 이행 이익배상을 요구하는 것이 맞습니다. 다만 이행배상을 원칙으로 하고 그에 가름해서 채권자 지출한 실익배상 구하는 것도 가능하다. 하여튼 원칙은 뭐다? 이행 이익배상의 원칙을 두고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돼요. 네, 거기까지가 되고요. 그 다음에 해지 있었죠? 해지는 아까 506페이지 가시면 나오겠네요. 506페이지 비교되어 있습니다. 맨 밑에 박스 펴보세요. 해제는 일시적, 매매 같은 경우, 해지는 계속적 개혁, 임대차 같은 경우, 해제는 처음부터 거슬러 올라가고 해지는 한자 그대로부터, 그때부터. 해제는 거슬러 올라가는 거니까 원래 상태로 돌려놔라. 해지는 지금까지는 유효했죠? 그래서 그때부터니까 청산 넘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 네, 그래서 오늘은 마지막 시간은 계약의 해제 가지고 해지가 설명되었습니다. 네, 다음 주는 계약법 강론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